이 영상은 개인의 의견과 분석을 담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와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특정 정당이나 인물을 지지하거나 비방할 의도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용한 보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솔직하게 국민의힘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2025년 9월 지금 국민의힘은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이후 21대 대선에서 패배하고 당 지지율은 한때 20% 아래까지 떨어졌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41%를 득표했지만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탄생을 막지 못했죠. 그런데 이 위기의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바로 당내 기득권 세력, 특히 삼선급 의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맞서 싸우다 결국 당 대표직에서 물러난 한동훈. 오늘은 이 두 가지 주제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삼선 의원이라는 게 뭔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국회의원 선거에서 3번 당선된 의원들을 말하는데 정치판에서 이들의 위치는 굉장히 애매합니다. 초선, 재선 때는 청년 정치인, 개혁 정치인으로 불리며 주목받죠. 하지만 삼선부터는 중진 의원이 됩니다. 문제는 중진이 됐지만 아직 당의 핵심 권력층까지는 올라가지 못한 상태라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봤습니다. 같은 지역구에서 3선 이상 도전할 때 상당히 강한 페널티를 부여하고 아예 동일 지역구 3선 이상 금지를 법으로 명문화하겠다는 방안까지 발표했을 정도입니다. 국민의힘도 마찬가지로 삼선 의원들에게 불출마 권유를 강하게 하는 편입니다. 왜 그럴까요? 삼선 의원들은 지역 민심과 당 지도부 입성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보수적이 되고 쇄신보다는 기득권 유지에 급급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파헤쳐 볼까요? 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 현대사의 길이 남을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이 순간 국민의힘 삼선급 의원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표결 당시 국민의힘 의원 90명이 불참했습니다. 그 중에는 추경호, 권성동, 권영세, 김기현, 김은혜, 나경원, 유상범, 윤재옥, 윤한홍, 이철규, 정점식, 주호영 등 중진급 3선 이상 의원들이 대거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12월 7일 탄핵안 표결. 국민의힘 소속 의원 108명 중 105명이 불참했습니다. 안철수, 김예지, 김상욱 의원 단 3명만 표결에 참여했죠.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민주주의의 위기 상황에서 헌정 질서가 무너지는 순간에 이들 삼성급 의원들은 국민보다 당내 권력을, 민주주의보다 자신의 정치적 생존을 선택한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뭘까요? 이들 중 상당수가 소위 친윤계, 윤핵관으로 불리는 윤석열 측근 세력이었다는 점입니다. 2023년 3월 전당대회를 돌이켜보면 김기현 대표 체제 아래에서 최고위원으로 당선된 사람들을 보세요. 김재원, 김병민, 조수진, 태영호. 모두 친윤계입니다. 비윤계 후보들은 전멸했죠. 김기현 자신도 울산 땅 투기 의혹으로 논란이 됐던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이 당대표가 되고 그를 둘러싼 친윤 세력이 당을 장악했습니다. 결과는 2024년 4월 22대 총선 참패였습니다. 국민의힘은 108석에 그쳤고 더불어민주당은 175석을 얻었습니다. 조국혁신당까지 12석을 얻으면서 야당은 압도적인 의석수를 확보했죠. 이게 누구 책임일까요? 더 심각한 건 젊은 세대의 이탈입니다. 2020년 이준석 돌풍으로 잠시 2030세대를 끌어모았던 국민의힘. 하지만 삼성급 기득권 의원들의 저항으로 이준석은 결국 당에서 쫓겨났고 개혁신당을 창당했습니다. 22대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39세 이하 남성층에서 모두 1위를 수성했지만 이준석 개혁신당이 2030 남성층에서 16.7%, 9.5%를 가져갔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국민의힘을 떠받치던 젊은 보수층이 떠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조국 사태를 혹독하게 비판했던 20대가 조국 혁신당의 18.2%를 찍었다는 사실입니다. 조국보다 윤석열이 더 싫다는 거죠. 불과 5년 만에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겁니다. 이 모든 책임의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쇄신을 거부하고 기득권에 안주하며 젊은 세대의 목소리를 무시한 삼성급 중진 의원들입니다. 이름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나경원 전 원내대표는 2024년 전당대회 경선 막판에 과거 채이배 의원 감금 사건, 국회 회의장 점거로 특검법을 방해한 혐의로 공소된 사실이 재조명됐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사적으로 공소 취소를 청탁했다는 의혹까지 불거졌죠. 김기현 전 대표는 울산 땅 투기 의혹에서 자유롭지 못했고 결국 경선 과정에서 다른 후보들로부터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친윤계의 좌장으로 불리며 당내 쇄신을 가로막았다는 비판을 받았고 결국 2025년 대선 참패 이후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모두 윤석열과 가까운 친윤계였고 계엄 사태 때 침묵했거나 방관했으며 한동훈의 쇄신 노력을 방해했다는 점입니다. 2023년 12월 김기현 대표가 총선을 4개월 앞두고 기습 사퇴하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급하게 당대표에 취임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은 절체절명의 위기였어요. 지지율은 바닥을 치고 당내 분열은 극에 달했죠. 이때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을 구세주처럼 바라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째, 엘리트 이력. 서울대 법대 출신의 사법고시 합격 검사로서 화려한 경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둘째, 젊은 리더십. 1973년생으로 당시 50세, 기존 노쇠한 정치인들과는 다른 이미지였죠. 셋째, 소통 능력. 법무부 장관 시절 야당 의원들과 법사위에서 맞서는 강한 언변을 보여줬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도 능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 7월 전당대회에서 한동훈은 62.8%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대표에 당선됐습니다. 과반을 넘겼으니 결선 투표도 필요 없었죠. 하지만 한동훈의 당대표 시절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째, 친윤계와의 끊임없는 갈등. 한동훈은 윤석열과 가까운 사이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2023년 비대위원장 시절부터 갈등 관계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사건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했고 이게 대통령실과의 골을 깊게 만들었죠. 2024년 전당대회 경선 과정에서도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에게 5차례 문자로 사과 의사를 보냈지만 한동훈이 이를 무시했다는 읽씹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게 친윤계의 한동훈에 대한 반감을 증폭시켰어요. 둘째, 당내 기득권 세력의 저항. 한동훈은 쇄신을 외쳤습니다. 대통령실 인적 쇄신, 김건희 여사 활동 중단, 검찰에 납득할 만한 결정. 이 3대 요구사항은 당시로서는 파격적이었죠. 하지만 친윤계 중진 의원들은 이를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왜? 쇄신은 곧 자신들의 퇴출을 의미했으니까요. 권성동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한 친윤계는 한동훈의 당 운영을 계속 방해했습니다. 셋째, 계엄 사태와 탄핵 찬성. 결정타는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 사태였습니다. 한동훈은 여당 대표임에도 즉각 계엄 반대 입장을 밝혔고 자당 국회의원들에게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12월 14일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자 최고위원 5인이 총사퇴를 선언하면서 한동훈도 16일 당 대표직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친윤계의 시각에서 한동훈은 배신자였습니다. 여당 대표가 대통령 탄핵에 사실상 찬성한 셈이니까요. 하지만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그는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말합니다. 넷째, 리더십의 한계. 일부 당내 의원들은 한동훈의 리더십 자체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순간순간 외우고 연구해서 던지는 것은 잘하는데 정작 내공이 필요한 경제나 사회 형태에 대한 아이디어는 금방 바닥을 드러낸다는 평가도 있었죠. 또한 당대표 출마 전과 후의 태도가 다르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채상병 특검 문제, 김경수 사면 문제 등에서 일관성 없는 모습을 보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2025년 윤석열 파면 이후 치러진 21대 대선 경선. 한동훈은 최종 2인까지 올라갔지만 결국 김문수에게 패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친윤계가 장악한 당원 투표에서 불리했고 보수 진영 내에서 탄핵 찬성파라는 꼬리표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패배가 한동훈에게 새로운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자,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한동훈이 다시 국민의힘을 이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그는 민주주의를 지켰다. 2024년 12월 3일 계엄 사태. 그날 밤 한동훈이 계엄 반대를 외치지 않았다면 국민의힘은 완전히 내란 동조 정당이 됐을 겁니다. 함운경 국민의힘 마포을 당협위원장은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동훈 당대표 덕분에 국민의힘은 계엄 찬성 정당, 내란 동조 정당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지키는 정당이라 말할 수 있게 됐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만약 한동훈이 없었다면 국민의힘은 지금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둘째, 세대교체의 상징. 국민의힘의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노쇠한 기득권 정치입니다. 삼선급 중진들이 당을 장악하고 쇄신을 거부하며 젊은 세대를 외면했죠. 한동훈은 50대 초반으로 기존 정치인들과는 다른 세대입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젊은 세대와 소통하려는 의지는 있었어요. 2024년 10월 재보궐선거를 보세요. 한동훈은 부산 금정구를 자주 찾아 유세했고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결과는 텃밭인 금정구청장을 22% 피차로 압승하며 지켰습니다. 언론들은 한동훈의 쇄신론이 먹혔다, 한동훈 리더십이 탄력을 받았다고 평가했죠. 셋째, 중도 확장성. 국민의힘이 다시 집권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중도층 확보입니다. 강경 보수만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어요. 한동훈은 윤석열과 선을 긋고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사실상 찬성하면서 중도층에게 어필할 여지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강경 보수층의 지지를 잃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게 올바른 선택이었을 수 있어요. 그럼 한동훈이 다시 당을 이끈다면 문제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첫째, 친윤계의 공포. 정치평론가 김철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친윤계가 느끼는 공포심은 상상을 초월한다. 친윤 당권파가 무너지면 다음 총선에서 자신들은 대부분 숙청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한동훈이 당권을 잡으면 다음 총선 공천에서 친윤계 삼선 의원들 대부분이 탈락할 겁니다. 그들이 순순히 물러날까요? 절대 아니죠. 치열한 내부 투쟁이 벌어질 겁니다. 둘째, 여론의 이중성. 2025년 4월 여론조사를 보면 한동훈의 진보층 비호감도는 85%, 보수층 비호감도는 75%입니다. 진보는 그가 검사 출신 보수라서 싫어하고 보수는 그가 윤석열을 배신했다고 생각해서 싫어하죠. 양쪽 모두에게 미움받는 상황. 이걸 어떻게 돌파할까요? 셋째, 2026년 지방선거라는 복병. 2026년 지방선거가 다가옵니다. 만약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이 선거에서 패배할 경우 책임지고 물러나야 합니다. 그럼 또다시 리더십 공백이 생기는 거죠. 일부 전문가들은 한동훈의 등판은 아직 이르다고 평가합니다. 지방선거 참패라는 지뢰밭을 밟느니 차라리 기다렸다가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게 낫다는 거죠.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절대적인 헤게모니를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김문수? 대선에서 41%를 받았지만 지도력에는 의문부호가 붙어요. 홍준표? 너무 개성이 강하고 논란이 많죠. 오세훈? 서울시장직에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결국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합종연횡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이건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2026년 지방선거 이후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국민의힘이 참패한다면 또다시 쇄신론이 고개를 들 겁니다. 그때가 한동훈의 기회죠. 한동훈은 계엄 반대와 민주주의 수호라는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4일 헌재가 윤석열 파면을 확정하면서 한동훈의 결정이 정당했다는 것이 공식적으로 인정됐어요. 장기적으로 이건 큰 정치적 자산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국민의힘이라는 이름으로 정권을 되찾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의 계엄이라는 오점이 너무 크니까요. 어쩌면 신당 창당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한동훈을 중심으로 한 탄핵 찬성파와 이준석의 개혁신당, 그리고 중도 보수 세력이 연합해서 새로운 정당을 만드는 거죠. 물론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수는 정통성을 중시하는 세력이니까요. 하지만 살아남으려면 과감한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만약 한동훈이 다시 도전한다면 뭐가 필요할까요? 첫째, 내공 쌓기. 당내 의원들이 지적했듯 한동훈은 순간적인 언변은 뛰어나지만 깊이 있는 정책 아이디어는 부족합니다. 경제, 복지, 외교 등 각 분야에서 확실한 비전을 제시해야 해요. 둘째, 일관성 유지. 채상병 특검, 김경수 사면 등 주요 사안에서 입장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 저 사람은 믿을 수 있다는 이미지를 만들어야죠. 셋째, 조직 구축. 정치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한동훈 대선 캠프에 현역 의원이 거의 없었다는 건 심각한 문제예요. 당내 세력을 키워야 합니다. 넷째, 시간 벌기. 급하게 움직이면 또 실패합니다. 2026년 지방선거는 관망하고 그 이후를 노리는 게 현명할 수 있어요. 국민의힘의 위기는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문제예요. 삼선급 기득권 의원들이 당을 장악하고 쇄신을 거부하며 젊은 세대를 외면했습니다. 윤석열이라는 대통령을 배출했고 계엄이라는 민주주의 위기를 초래했죠. 이 상처는 깊습니다. 쉽게 치유되지 않을 거예요. 국민의힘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쇄신. 기득권 세력을 과감히 정리하고 새로운 리더십을 세우고 중도층에게 다가가는 길입니다. 이 길을 가려면 한동훈 같은 인물이 필요해요. 비록 완벽하진 않지만 적어도 변화를 시도하는 사람이니까요. 다른 하나는 현상 유지. 친윤계 삼선 의원들이 계속 당을 장악하고 강경 보수 노선을 고수하는 길입니다. 이 길의 끝은 몰락입니다. 2030세대는 계속 떠날 거고 중도층은 등을 돌릴 거예요. 제 예상으로는 2026년 지방선거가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국민의힘이 참패한다면 당내에서 쇄신론이 폭발할 겁니다. 그때 한동훈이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친윤계 기득권 세력을 정리하고 새로운 국민의힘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반대로 선방한다면 현재 체제가 유지될 겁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안정일 뿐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요. 한동훈 개인적으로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2025년 대선 경선에서 2위로 탈락했지만 이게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윤석열 없는 윤석열 체제가 무너지는 걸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 그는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선택 1. 국민의힘 재도전. 2026년 지방선거 이후 전당대회에 다시 출마하는 겁니다. 쇄신을 외치며 당권을 잡고 차기 대선을 노리는 거죠. 가장 정통적인 방법이지만 친윤계와의 피 튀기는 싸움이 불가피합니다. 선택 2. 신당 창당. 국민의힘을 떠나 새로운 보수 정당을 만드는 겁니다. 이준석의 개혁신당과 연합하거나 중도 보수 세력을 규합할 수도 있어요. 과감한 선택이지만 성공 확률은 불투명합니다. 선택 3. 정계 은퇴. 정치를 떠나는 겁니다. 검사 출신이니 법조계로 돌아가거나 다른 분야에서 커리어를 쌓을 수도 있죠. 하지만 50대 초반의 젊은 나이에 은퇴하기엔 아까운 인재입니다. 제 생각에는 선택 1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한동훈은 국민의힘이라는 플랫폼을 떠나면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 거예요. 보수는 정통성을 중시하는 세력이니까 신당 창당은 쉽지 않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안에서 친윤계와 싸워 이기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가 제 분석과 의견이었습니다. 이제 정리하면서 개인적인 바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삼선급 의원 여러분, 부디 기득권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정치를 시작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초선 때는 개혁을 외쳤잖아요. 기득권 정치를 비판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비판하던 그 기득권이 되지 않았나요? 계엄 사태 때 침묵했던 것, 탄핵안 표결을 외면했던 것, 이건 역사에 기록됩니다. 후대가 평가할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쇄신에 동참하십시오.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에게, 한동훈 전 대표님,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겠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2024년 12월 3일 계엄 반대를 외쳤을 때 많은 국민들이 감동했습니다. 저래도 국민의힘에 사람이 있구나 싶었어요. 그게 정치적으로는 손해였을지 몰라도 역사적으로는 올바른 선택이었습니다. 지금은 힘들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날 겁니다. 내공을 쌓으세요. 조직을 구축하세요. 그리고 때가 오면 다시 도전하십시오. 한국 보수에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국민의힘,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의 계엄으로 당신들은 내란 정당이라는 낙인이 찍혔어요. 이걸 어떻게 씻어낼 건가요? 친윤계 기득권 의원들이 계속 당을 장악하면서 씻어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진짜 쇄신이 필요합니다. 삼선급 문제 의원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리더십을 세우고 2030세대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유권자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정치는 우리 삶입니다. 국회의원들이 누구냐에 따라 우리 일상이 바뀌어요. 그러니 무관심하지 마세요. 국민의힘 삼선 의원 중에 누가 문제인지, 누가 계엄 때 침묵했는지, 누가 탄핵안을 외면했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선거 때 심판하십시오. 한동훈이 다시 도전한다면 지켜봐 주십시오. 완벽한 정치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민주주의를 지키려 했던 사람이니 기회를 줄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은 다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무관심하지 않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한국 민주주의입니다. 2024년 12월 3일, 우리는 민주주의가 얼마나 취약한지 목격했습니다. 대통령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계엄이 선포됐고 국회가 포위됐어요. 그때 국민의힘 의원들 대부분은 어디 있었나요? 침묵했습니다. 방관했습니다. 오직 한동훈과 소수의 의원들만이 저항했죠. 이게 우리 보수 정치의 현실입니다. 부끄러운 현실이에요. 하지만 절망하지는 맙시다. 변화의 씨앗은 있습니다. 한동훈 같은 사람도 있고 계엄 반대를 외친 의원들도 있어요. 쇄신을 요구하는 당원들도 있고요. 이들을 키워야 합니다. 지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의힘이, 나아가 한국 보수가 살아날 수 있어요. 2025년 9월, 지금 이 시점에서 국민의힘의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당 지지율은 20%대를 겨우 유지하고 있고 대선 패배의 상처는 깊습니다. 친윤계와 반윤계의 갈등은 계속되고 세대교체는 요원해 보여요. 하지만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2026년 지방선거. 그때 국민의힘의 운명이 결정될 겁니다. 참패한다면 대수술이 불가피합니다. 한동훈의 재등장, 신당 창당, 보수 재편, 모든 게 가능해집니다. 선방한다면 현 체제가 연장됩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그대로 남아있을 거예요. 어느 쪽이든 변화는 올 겁니다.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한동훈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역사가 그를 필요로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국민의힘 삼선 의원들의 문제점, 그리고 한동훈이 다시 당을 이끈다면 어떨지에 대한 제 솔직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분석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다를 수 있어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정치 이슈에 대해 솔직하고 깊이 있는 분석을 계속 제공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